키움증권에서 한세실업에 대한 목표가를 기존 2만원 대비 10% 상향된 22,000원으로 제시했습니다. 한세실업의 4분기 실적은 매출액 4,341억 원으로 전년 대비 7% 감소, 영업이익 196억 원으로 전년 대비 31% 감소하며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실적의 배경은 미국 전방시장의 의류 재고 영향으로 고객사들의 주문이 감소했지만 환율 효과와 믹스 개선으로 수주 감소의 여파를 방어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한세실업의 실적은 미국 중저가 의류 수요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에 매크로 변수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예전에도 미국 소비시장 상황에 따라 실적 변동성이 확대되는 흐름을 보였지만 팬데믹 이후 거래선 다변화와 고객사의 대형 벤더 선호 현상 덕분에 이전 대비 방어 여력을 많이 쌓을 수 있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해 10월 온라인 사업 설명회에서 23년 실적 가이던스로 매출 2조 1,700억 원, 영업이익 1,550억 원을 제시했는데요. 현재 시장 내 고객사들의 재고 이슈가 점차 해소되고 있고 거래선도 과거 대비 다양화되었기에 전망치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올해 상반기는 부진이 예상되고 본격적인 실적 반등 시점은 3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는 미국 의류 소비 둔화 흐름이 당분간 지속될 것이기에 상반기 내로 수주량 증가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한세실업의 이번 1분기 실적은 매출액 4,714억 원으로 전년 대비 19% 감소, 영업이익 278억 원으로 전년 대비 49% 감소가 전망되는데요. 23년에는 상저하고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며 23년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하반기에 집중되고 상반기까지 전방시장 내 대부분의 재고가 해소된 후 하반기엔 신규 주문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평가입니다.